에게 편지하기를 함께 할까요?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현대의 생활은요, 사실 이게 문을 열고 문을 닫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세요. 왜 문이 있나요? 문은 사실은요, 제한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문을 항상 열어놔야 될 것 같으면은 굳이 문을 달 필요가 없잖아요. 우리는 사람들은 많이 이렇게 착각하고 있는 게, 문은 이렇게 열어놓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문은 통제가 필요한 곳에 잠금 장치를 통해서 해놓는 게 그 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요, 이 문이라는 것은요, 사실 열린 문보다는 이 닫힌 문이 훨씬 많습니다. 사실 그래요. 그리고 이 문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아는 그 이렇게 열고 닫히는 이렇게 보이는 이렇게 문, 그런 문, 이런 그 단순한 문만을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거든요. 입학의 문도 문인 줄 아시죠? 예. 들어가면 답니까? 나가는 문도 있죠. 졸업의 문, 미국 굉장히 힘들잖아요. 예. 졸업했다고 학위를 받았다고 다 되나요? 그 다음에 무슨 문이 있죠? 취직의 문이 있습니다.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예. 또 직장 다 가지고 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짝을 만나야죠. 결혼의 문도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적어도 결혼의 문을 성공한 사람인 줄 압니다. 성공하셨습니다. 다들요. 결혼의 문. 지금 생각할 때는 아닌가 봐. 그런 사람이 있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성공한 사람들입니다. 또 그 다음에 사업이라는 것들, 또 뿐만 아니라 건강에 있어서도 참 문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건강의 문들요. 역시 정말 그 인생의 문도요, 우리의 문도요, 이 열린 문보다는 닫힌 문이 훨씬 많다는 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예. 그렇지만 여러분, 정말 저는 주님 앞에 정말 목회자로서, 여러분 기도하는 목회자로서 정말 간절히 바란 거 있다면은 우리 2012년에는 여러분의 이런 인생의 문이 좀 활짝활짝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열리길 바랍니다. 예. 특별히 우리가 이제는 2012년을 막 이렇게 들어서고 있는데, 그래서 많은 문들을 막 봉착하게 될 터인데, 아니 그냥 가는 곳마다 그냥 펄펄펄펄 열려지는 그런 역사가 신나는 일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 문 밖에서 일생을 기다리다가 열리기를 기다리다가 죽은 사람의 얘기가 체코의 유명한 유대인 작가인 프란츠 카프카의 작품에 나옵니다.
이 사람은요, 문지기가 서 있는 문 앞에서 어떻게든지 저 문지기를 피해서 한번 좀 들어가려고 일생 동안 애를 쓰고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문지기를 따돌리고 들어갈 수 있을까, 이렇게 애를 쓰다가 결국은 시간을 다 보내고 그렇게 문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이 문 밖에서 이렇게 죽어가는 그 작품입니다. 그래서 너무 억울하고 너무 속상해서 이제 다 됐으니까 죽어가면서 한번 그 이유나 좀 알자 하고요. 왜 당신은 내가 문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 문을 지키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그때 문지기는 깜짝 놀라서 물는 게, 아니에요. 이 문은 당신을 위한 문이거든요. 당신을 돕기 위해서 내가 여기 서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죽어가는 사람이 다시 묻기를, 그런데 왜 당신은 내가 들어가는 문 앞에서 막아서 있나요? 하고 그렇게 문지기가 이야기하자, 아니요, 나는 한 번도 당신을 이렇게 막아선 적이 없습니다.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정말 당신의 문을 열어드리기 위해서 내가 서 있는 건데요 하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또 이렇게 억울해서 묻습니다. 그러면 왜 당신은 한 번도 나에게 이렇게 그 문을 그냥 이렇게 열어준 적이 없습니까? 하고 묻자 하는 말이, 아니, 당신이 한 번도 나한테 문을 열어달라고 얘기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 네? 나도 민망할 정도로 기다리고 있다 한 번도 열어달라고 얘기를 안 했지 않습니까? 그는 억울하게 문 밖에서 한 번도 문 열어달라고 요청도 못하고 그냥 시간이 다 가서 문 앞에서 그냥 죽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작품이 그렇게 유명한 이유는 그들이 우리 인생을 반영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말씀하시기를요, 주님 자신이 문이라고 얘기하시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문지기, 양무리는 우리 인생을 문으로 인도하는 목자라고 얘기한 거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요, 주님은 오늘 또 우리의 인생에, 저와 여러분의 어떤 인생문을 열어주시려고 지금 우리 앞에서 서 계시고 대기하고 계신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바로 그거예요. 예, 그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늘 또 문을 열어주시기 원하시는 주님이 오늘 성경이 기록되는 것처럼 빌라델피아 성도들에게 하신 것을 우리가 봉독하는 게 이게 짧은 두 절의 말씀인데 어떤 말씀을 하셨죠? 키워드가 바로 그겁니다. 너희 앞에 열린 문을 내가 두었다. 예. 닫힌 문이 아니라 열린 문을 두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앞에, 사람 앞에, 교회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 줄 아시나요? 아세요 정말이요? 예? 정말 열린 문이요. 그런데 과연 빌라델피아 교회는 어떤 교회이기 때문에 열린 문이 있었을까요? 우리 교회도 2012년에 활짝 문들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예. 어떤 교회였나요? 빌라델피아 교회가 어떤 교회에 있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첫 번째로 보니 이 빌라델피아 교회를 설명하는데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진 교회였답니다. 아이고, 참 뜻밖의 사실이잖아요. 작은 능력을 가진 교회.
여러분, 작은 능력이라는 것은요, 어떤 사람을 이야기하면은 즉 신분이나 아니면 지위나 재산들이 보잘것없는 사람을 말하며 가난한 하류층의 사람을 사실 얘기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논리는요, 큰 능력이 있는 만큼 큰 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입니까? 그래요, 세상은요. 세상의 논리는요, 능력이 작은 만큼 더 문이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험에 익숙해져 버린 우리들은요, 우리가 가진 것 보잘것없는 그런 것들을 보고요, 그런 힘들을 보고 지레 포기해버린 게 참 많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불경기라는 소식이 들려올 때 그런 사실 앞에서 자신의 능력이나 재력이 이렇게 약해졌다고 생각해서요, 미리서 도전할 만한 것들을 다 포기해버립니다. 이제 나이가 점점 더 들고 체력이 약해졌다 그래서 스스로 내려놓고 포기한 게 참 많습니다. 맞습니다. 어쩌면 미리서 그렇게 기어주고 미리 그렇게 하는 것이 뱁새가 황새를 따라가면 가랭이가 찢어진다 그러잖아요. 그런 세상에서요, 약한 자가 지혜롭게 살아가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군대에서 그랬어요. 다 배웠어요. 고참이 확 때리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맞고 안 넘어가려고 그러면 더 맞아요. 어떻게 때리면은 맞고 쓰러져야 돼요. 괜히 너무 빠른 사람은 맞기도 전에 쓰러져야죠. 더 맞죠. 예. 예. 참 세상의 방법이 그래요. 예. 예. 왜냐하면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는 절대로 큰 문을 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세상의 방법이고 그것이 세상 나라의 법이고 세상을 사는 지혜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믿음의 나라에서는 하나님이 책임지는 법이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작은 능력을 가진 자도 문을 열 수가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세계인 줄 믿습니다. 작은 능력을 가진, 그런 작은 능력을 가진 자 앞에 있는 열린 문, 이것은 참 소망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메시지 앞에서 작은 소망, 작은 능력을 가진 우리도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요, 미리 낙심하지 말고 낙심하고 놨을지라도 그거 다시 집어들고 다시 챙겨드리기를 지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록 큰 능력은 아니지만은 벌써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가 각자 가지고 있는 작은 능력도 이제는 소중하게 여겨야 할 때가 됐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신앙 아닌 사람이면 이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우리 앞에 당한 모든 문들을 넉넉히 열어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소망을 가지십시오. 능력이 작은 자들끼리 서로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작은 능력을 가진 자 할지라도 우리 함께 인사 한번 해보실래요? 한번 해보십시다. 우리도 소망이 있습니다. 예, 우리 소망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두 번째로요, 필라델피아 교회는 비록 이 작은 이 능력이지만 무엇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열린 문들의 축복들이 있었을까요? 그들은 이 작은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말씀을 지켰다고 하는 것은 보통 이게 어떤 식으로 쓰여진 걸 좀 관심을 가져야 돼요. 보통 우리가 얘기할 때 하나님 말씀을 지켰다, 지켰다 하는 것은요, 보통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는 말은 주로 행했다, 실행했다 하는 말로 쓰입니다. 그렇잖아요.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예를 들어서 하이웨이에서 65마일 그 스피드를 지켰다는 것은 그렇게 드라이브를 했다는 그런 말로 그렇게 더 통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쓰이는 이렇게 말씀을 지켰다 하는, 지키다는 말은 테로로 하는 헬라의 그 원어로요. 어떤 뜻이 있냐면은 물론 킵하다 그런 거 있지만은요, 어떤 뜻이 있냐면 보존하다, protect하다. 보존하다, protect하다, 말씀을 보호했다는 그런 뜻에 더 가깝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리스도로 인해 세워진 구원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던 그분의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바이블 성경입니다. 그렇지만 그때는요, 그분의 말씀이 아직 성경으로 정경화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오직 구전으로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거든요. 그러므로 바른 복음을 들었을지라도 이런저런 사상에 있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자꾸 비지하게 그렇게 마음을 그렇게 얘기하면서 막 다른 얘기들 이야기하면 또 그런가 하면서 금방 마음이 바꾸기 쉬운 그런 때가 바로 이 성경의 지금 오늘 본문의 상황이에요. 예를 들어서 갈라디아에서 보면 사도 바울이 그때는 마음이 너무 아팠잖아요. 바른 복음을 전했는데도 어떤 사람들이 와가지고 다른 사상을 쓱 지나가니까 금방 복음에 그냥 다른 복음으로 이렇게 마음이 바꿔지는 것을 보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하는 말이 따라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그게 나온 거예요. 예, 바로 그랬어요. 복음의 그 환자들이 금방 다른 사상에 미혹돼서 복음이 변질되어 버렸다. 여러분, 예수님이 주신 순수 복음을 지켜, 그러니까 전승해 나간다는 것이 이렇게 바로 성경이 있는 지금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렇게 힘드는데 그때는 더 힘들었습니다. 필라델피아 교회는 지금 이 상황에서 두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밖으로는 유대인의 시기, 중상, 모략, 박해, 특히 율법으로 인한 그 행위주의로 막 그렇게 박해를 받고 있을 때예요. 안으로는 고난이 너무 심했어요. 그리고 거기는 잦은 막 지진도 있고 그랬어요. 그래서요, 여러모로 그냥 신앙이 막 식어져 갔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핵심을 뭐라 그러냐면은요, 이 한문으로 이신득의라고 얘기합니다. 그거 뭐예요? 믿음으로만 얻는 구원이라는 거예요. 예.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만 얻는 거기. 그 구원에 이른다는 복음이 행위주의로 핍박을 당한 거예요. 예.
그렇지만 필라델피아 교회는 이 말씀을 지켰다고 했어요. 초대교회 7교회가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보면 그런 영향들을 많이 받아서 그게 갈라디아 교회잖아요. 고린도 교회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 필라델피아 교회는 그 말씀을, 복음을 지켰다는 거예요. 배반하지 않고 지켰다는 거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복음을 변질하지 않고 보존하는 필라델피아 교회에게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그들 앞에 있는 온갖 삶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다는 게 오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능력이 작아서 많은 행위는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 복음에 대한 말씀을 바로 보존하고 복음의 핵심을 지켜나가려고 애를 쓴다면은요, 그런 자에게, 그런 공동체에게, 그런 교회에는 앞길이 활짝 열리는 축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열린 축복의 소스를 가지고요, 그걸 가지고 바른 복음을 보존하고 전하라고요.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꿈이고 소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분명한 사실은요, 역사를 보면 알잖아요. 바른 복음이 들어가며 복음을 보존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나라는요, 그 나라가 어디든지 축복의 문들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이 자그마한 진짜 조그만 나라였지만은 그게 얼마큼 축복을 받아서 영향력이 있으면 뭐라 그랬죠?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그 로마, 그 축복을 받는 로마가요, 다름은 아닌 한때 복음을 지키고 복음을 사수하고 복음을 전했던 나라 아니에요? 맞습니까? 네, 그래요. 정말 조그만 섬나라예요. 그런데 그 나라가 얼마나 강해지고 축복을 받았냐면은 이제 그 나라의 영향을 받는 그 지경은요, 해가 지지 않는 곳이라고 이야기하는 어디예요? 예? 이 영국이요. 영국도 그랬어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미국이 그런 거 여러분 아시나요? 그렇습니다. 그래요. 지금 뭐 불꽃같이 튀고 난리하고 무너질 것 같고 진짜 곧 무너질 것 같은 이 그 동양의 한 나라 누구예요? 우리 한민족을 보세요. 그렇지만은요, 지금 한국의 위상이 얼마나 커져가고 있는 줄 아세요? 대단합니다. 그 이유가 어디 있다고 생각하세요? 누가 뭐라 그래도 복음을 놓고 기도하고 애쓰고 눈물 흘리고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그렇게 보존하는 그러한 어떤 복음의 사람들 때문에 그렇게 된 줄 믿습니다. 예, 그래요. 예, 맞아요. 다 복음 때문에 하나님이 열어주신 축복의 문들이에요. 그것을 이렇게 누린 사람들이고 그런 나라들이고 그런 공동체예요. 예. 우리는 복음을 지켜나는 게 마땅한 일이죠. 그냥 복음을 지키는 게 마땅한 일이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복잡한 삶, 쉽지 않은 삶을 살아가면서 열리는 문에 그런 축복을 얻기 위해서도 더 복음에 관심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가 복음을 먼저 구하면은 구하지 않았던 이 모든 것도 다 주시는 게 성경의 역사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첫 달인 1월을 복음의 달, 선교의 달로 정했습니다. 사람을 구원시키며 전도하며 선교하며 영혼 구하는 복음을 지켜내는 교회로 출발 다시 하기를 원합니다. 마음에 작정하십시오.
복음의 소원은 우리 주님의 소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열려주신 문은요, 그런 문은요, 절대로 닫을 자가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안심되는 그런 메시지인 줄 모릅니다. 그런 언약이고 약속인 줄 모릅니다. 초대교회 당시 이스라엘의 그 땅에 어떤 문이든지 닫고 어떤 문이 열어버리는 권세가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죠? 헤로드 왕이었습니다. 그때 헤로드 왕이 복음 전하는 베드로를 딱 옥에 꽉 가둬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음날 사형시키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간수들이 붙들어 있고 손과 발은 착고에 이렇게 묶여 있는 그런 실상이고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뭐라 그랬죠? 일어나 옷을 입어라. 잠겼던 착고가 풀려졌습니다. 첫째 간수를 통과했습니다. 둘째 간수를 통과했습니다. 결국은 스트리트로 나가는 큰 철문이 열려버리고 말았습니다. 닫힌 문인 죽음의 문을 열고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열리신 분은 그런 우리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헤롯 왕이 아무리 닫아놓아도 우리 하나님이 여시면은요, 왕도 닫을 수 없는 것이 온 세상의 그런 문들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때요, 베드로가 주는 교훈이 있어요. 잠을 잤다는 사실이에요. 얼마나 편안하게 깊은 잠에 골아 떨어졌으면은 주의 사자가 와가 그 옆구리를 걷어차도 그렇게 그래야지만 깨어날 정도로 이렇게 잠을 잤습니다. 그 모든 시츄에이션, 모든 상황 속에서 정말 문을 닫으면 열 자가 없고 열면 닫을 자가 없다는 그 사실을 믿음이 있고 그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사형을 앞둔 그날, 그 전날조차도 평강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그 믿음의 고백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진정 우리에게 이런 신뢰와 믿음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런 믿음과 이런 평강과 이런 소망과 이런 배짱과 이런 배포를 소망합니다. 예. 여러분, 2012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말 가지면 안 됩니까? 말 안 해도 주님을 향한 신뢰를 가지면 두려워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두려워하려면 세상을 아니면 환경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 모든 환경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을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어썸 갓. 그런 어떤 계기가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만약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닫아버린다면 과연 누가 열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여신다면은 그 문을 누가 닫겠습니까? 닫힌 문도 열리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은요, 하나님 모든 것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마스터 키를 쥐고 있습니다. 여러분 역시 썰랜드하고 지금 이렇게 뭔가 커넥트이 되신 분 없죠? 캠퍼스하고. 썰랜드가 교회가 크잖아요. 많이 크잖아요. 건물들이 많기 때문에 열쇠가 수백 가지입니다, 거기는요. 그래서 한번 그 어디죠? 그 locksmith인가요? 거기에 와가지고 이게 몇 년 만에 한 번씩 다 갈더라고요. 돈 대단하더라고요. 그거 이게 뭐 실린더 다 갈고 하는데. 그런데 이게 그냥 들어갈 곳은 많고 감당할 건 많은데 그거 갈 때마다 부서에 찾아가지고 열쇠 달라고 그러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요, 가만 보니까 교회에서 일하는 그런 분 한 분이 계신데 그분은 열쇠 하나만 딸랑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다 열리더라고, 어디든지요. 다른 데가 우리는 이렇게 많은 열쇠 막 신청해가지고 가야 되는데, 근데 그분이 일하다가 저한테 열쇠를 잠깐 맡겼어요. 가만 내 열쇠하고 비교하다 보니까 조금 뭐가 달라. 그래서 내가 뭐 좀 귀찮아해도 그래서 망쳐가지고 탁탁탁 뚫어가지고 대각 맞춰가지고 딱딱 해가지고 다 열리는 거예요. 그건 다 열리는 거예요. 그걸 뭐라 그런 줄 아세요? 마스터 키라고 합니다. 한국말로 그걸 뭐라고요? 네, 마스터 키. 그 아무도 몰랐어요. 올 때 우리 천하 목사 이렇게 주고 왔는데 그 얘기하지 마십시오. 난리 납니다. 아마 다 바꿨을 거예요 또. 예. 여러분, 우리는 마스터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마스터 키. 예. 우리 주님이 가지고 계십니다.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가 마스터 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스터 키를 쥐고 있는, 교회의 부흥을 쥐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앞길을 여시고 이 교회를 여시면은요, 교회의 부흥과 아름다움을 여는 그 하나님의 손길은 막을 자가 없는 줄 믿습니다. Don't worry. 걱정하지 마십시오. 믿으십시오. 믿으십시오. 여러분, 저는요, 이 열린 문이라는 걸 생각해 볼 때 정말 저 개인적인 고백으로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 무슨 문 같아요? 천국문입니다. 네. 여러분, 그래요. 베드로가 그때 옥에서 삶의 어떤 문에서, 어떤 인생의 문에서, 지금 현장의 문에서 이렇게 풀려났습니다마는 지금 베드로 그래서 풀려났기 때문에 지금 살고 있나요? 이 땅에 있나요? 아니요. 뼈도 못 찾습니다. 그는 어디에 있나요? 천국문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결국은 잘 풀리나 안 풀리나 결국은 죽잖아요. 맞습니까? 새해 첫날 세상말로 정처없다 그런 얘기해서 어떻게 좀 마음이 안 닿습니까? 아니요. 현실은 현실입니다.
여러분, 2010년에 삶이 모든 것이 잘 풀려나기를 원합니다. 예. 그러나 잘 풀려나든 잘 안 풀려나든 조금 지나다 보면은요, 앞서거니 뒤서거니 다들 죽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요? 천국 문 앞에 이를 줄 믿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그거 알다 보면은 삶의 문보다도 더 중요한 거 있다면 사실은 천국문인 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그렇습니까, 여러분? 네, 그래요. 그런데요, 한 가지 한번 질문을 하죠. 천국문은 항상 열려 있을까요? 닫혀 있을까요? 아니면 지옥문은요, 항상 열려 있을까요? 닫혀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어느 게 열려 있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신자의 기분상 천국은 문은 항상 열려 있고 지옥문은 항상 닫혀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만 그 정반대입니다. 천국문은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닫혀 있습니다. 어려워 있습니다. 그리고 지옥문은 들어가기 쉬워서 그냥 항상 열려 있습니다. 막대기 막 살아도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게 지옥문이에요. 천국문은 얼마나 힘든지 우리가 그렇게 깔끔하게 그냥 최선을 다해도 우리가 죽으라고 최선을 다하고 착하게 살아 들어갈 수 없는 것이 천국이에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천국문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분이 목숨을 버리기까지 했나요? 그만큼 어려운 곳이에요. 그래서 스데반이 순교할 때요, 그 죽는 순간에 다른 할 말도 많이 있는데 그가 딱 고백하는 게 그게 한마디 있었어요. 뭐예요? 아, 천국문이 열리고 그거 얘기한 거예요. 두고 보십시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귀중하게 안 열린지 모르겠지만은 정말 천국문이 열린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나중에 한번 보십시다. 우리 인생에 정말 그 문이 귀중하다는 걸 고백할 때가 올 줄 압니다. 우리가 천국에 도착했는데 닫혀진 그 문 앞에서 열쇠가 없는 것을 발견한다면, 여러분, 우리 집에 대문 열쇠가 없어 집에 못하는 것도 이렇게 황당한데, 며칠 전에 우리 장로님이 여기 청소하러 여기 오시다가 제가 그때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장로님이 그냥 사무실 문을 그냥 잠가버리고 잠깐 또 홈디포를 가신 거예요. 돌아보니까 그냥 나는 키가 안에 들었고 문 다 잠겨있고, 그것도 조금 황당하더라고요. 다행히 전화가 있어 전화했더니 장로님이 금방 오셔가지고 열어주셨는데, 여러분, 그것은요 금방 다른 사람을 갖다 주고 그냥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데, 아, 그 천국문 앞에 딱 가는데 열쇠가 없으면 어떡할 거예요? 응?
그러나 여러분, don't worry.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문의 열쇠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고백이 천국문의 열쇠인 것을 믿습니다. 찬송가 405장 뭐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것을 작시한 존 뉴턴 목사님이 계십니다. 아시다시피 그분은 원래 뭐 하는 사람이냐면은 노예 상인이었습니다. 아프리카에 와가지고 노예들을 막 사냥을 해가지고 끌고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팔아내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믿고 그분이 목사님이 돼서 40년 동안 주님의 일을 하면서도요, 마음에 문득문득 지워지지 않는 그런 두려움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압니다. 예수님은 나의 지난죄, 현재죄, 심지어는 미래의 죄까지 큰 죄, 작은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신 건 알지만은 너무너무 자기가 험하게 살았기 때문에, 너무 큰 죄가 많기 때문에 나 같은 노예상도 용서를 받을 수 있을까? 그런 두려움이 왔어요. 문득 과거의 죄가 떠오를 때마다 온몸에 소름이 치고 공포에 떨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요, 어느 정도 했냐면은요, 흑인을 잡아다가 노예를 이렇게 팔 때 말에 안 들면은요, 배를 타고 가다가 상업앞에다 그냥 집어넣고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벽에다 이렇게 말씀을 써놓고 마음을 떨 때마다 읽었습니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 너를 사랑하노라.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신즉 내가 사람들 주어 너로 바꾸며 백성들로 내 생명을 대신하게 하리냐. 이 말씀을 가지고 일생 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용서받음을 잊지 않고 지나다가 82살에 숨을 거두면서 아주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 말도 여러분 많이 들었었지만은 이 출처가 여기였다는 것은 여러분 좀 아셔야 돼요. 나는 지금 하늘나라로 간다. 내가 아마 하늘나라로 가면은, 아마가 아니라 확실히 가지만은 가면은 세 가지를 보고 놀랄 것이다. 첫째는 뭐예요? 어? 저 사람 분명히 천국에 올 줄 알았는데 못 왔네? 안 왔네? 하는 거 보고 놀랄 것이다. 두 번째는 뭐예요? 아니, 저 사람이 어떻게 천국을 올 수 있었지? 못 올 줄 알았는데. 세 번째는 뭐예요? 어찌 내가 여기 와 있지? 그래서 하는 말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고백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는요, 천국문이 열릴 것을 확신하고 살다가 천국문이 열릴 것을 확신하는 그 확신으로 눈을 감고 주님의 나라에 이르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이 주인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의 주인인 것 여러분 믿습니까? 그분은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러기에요, 천국문이 열린 자에게는요, 동일한 하나님이요, 그 삶의 문도 열리게 하신 줄 믿습니다. 천국문이 닫히면은요, 그 삶의 문도 함께 닫히는 거 아니겠어요? 동일한 주인인데 그 사실을 믿습니까? 예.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무엇보다도 천국문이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예. 영혼이 잘 때 천국문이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범사에 잘 때는 삶의 문들이 열릴 줄 믿습니다. 그게 2012년에 우리의 삶입니다. 열린 문을 맞이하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개개인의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자라 할지라도 복음으로 하나 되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는 그런 온누리교회 따라합니다. 복음으로 하나 되는 우리 교회. 예, 그렇습니다. 천국을 위해 일하다가 삶의 문까지 막 열려버려서 복되고 복된 1912년을 맞이해서 그것들을 복음을 통해서 막 수출하고 나눠주는 그런 힘차고 행복한 그런 우리 교회 온누리교회를 이뤄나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교회의 꿈입니다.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지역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붙들고 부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귀중한 사람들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2012년은 여러분의 우리의 밥입니다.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작은 능력이지만은 열릴 줄 믿습니다. 작은 능력인지 그렇지만 열릴 줄 믿습니다. 다만 복음을 생각하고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먼저 영혼을 잘 떼는 그러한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